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에는 제 트위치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자, 방금 한 거, 방금 제가 한 거, 곡률 번열 월수 체험, 센지 상급, 그 로블록스랑 마인크래프트로 이걸 하고 있어요. 짠! 마크도 했거든요. 꼭 와가지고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이디는 이이공 에스 칠팔이고요. 팔로워 세 명. 방금 어제, 어젠가 방금 만들었습니다. 네, 어, 어제 열두 시에 만들어졌거든요, 이게. 근데 이건 왜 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, 네. 그러니까 트위치 홍보하는 거예요. 이공 에스 칠팔이 게임 다운로본 이렇게 딱 있으니까 이거 팔로우 해주실 분 제발 해주시고, 그 제 영상 많이 놀러와 주세요. 그러면 안녕.